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비트클래스입니다. 오늘은 클레이튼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클레이튼이 일본 암호자산 시장에 진출한 지 약 1년 4개월 만에 그린 리스트 코인으로 등록된다는 소식인데, 지난해 8월 4일 비트포인트 재팬이 운영하는 일종 바스프 비트 포인트에서 첫 거래를 시작하고 자이프를 거쳐 오는 27일 두 곳에 동시 상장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21일 OK코인 재팬, 클레이튼 등에 따르면 클레이튼은 오는 27일 바이낸스 재팬과 OK코인 재팬에 동시 상장된다고 밝혔는데, 바이낸스 재팬은 2차 라인업에 신규 화이트 옵티미즘을 포함해 13종 라인업에 클레이튼이 포함됐고, OK코인 재팬은 마스크 네트워크를 화이트로 소개한 이후 신규 암호화폐 자산으로 클레이튼을 선택했습니다. 이로써 클레이튼은 화이트 리스트 코인에서 그린 리스트 코인으로 등재되는 의미 있는 기록을 남겼고, 현재 JVCEA가 관리하는 그린 리스트 코인은 26종이며 클레이튼처럼 4곳 이상 상장된 프로젝트는 엑시인피니티, 리스크, OMG 네트워크 등 3종인데, 이 중에서 리스크는 오는 27일 클레이튼과 바이낸스 재팬에 상장됨으로 엑시인피니티와 OMG 네트워크가 클레이튼과 동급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클레이튼이 일본 바이낸스에 이어 OK코인에 상장된다는 소식인데, 클레이튼은 금일인 11월 17일 가상화폐 거래소 OK코인 일본 법인에 상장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OK코인 재팬 내 거래 지원 소식은 클레이튼이 바이낸스 가상화폐 거래소 일본 법인에 상장된 지 하루 만에 나왔는데, 바이낸스 재팬은 지난 11월 16일 클레이튼을 거래자산으로 상장시켰고, 프로젝트 관계자는 바이낸스 재팬 상장에 이어 하루 만에 OK코인 재팬의 추가 상장이 이루어졌다며, 최근 상장은 클레이튼 생태계 프로젝트가 일본 시장으로 더욱 쉽게 진출하게 도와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클레이튼은 최근 최대 업계 정보 플랫폼인 코인마켓캡의 파트너사로 지정되기도 했는데, 코인마켓캡은 자체 블록체인 프로젝트 지원 프로그램 코인마켓캡 랩스의 공식 파트너사로 지정했고, 클레이튼 운영재단은 우리 프로젝트는 월 3억 4천만 방문자 트래픽을 보유한 정보 플랫폼 코인마켓캡과 협력함으로써 클레이튼 프로젝트들의 글로벌 시장 진출에 실질적 도움을 줄 계획이라며, 운영재단은 블록체인 빌더 지원을 위해 다각도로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클레이튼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클레이튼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클레이튼은 자신의 생태계의 다양한 DApp들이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코인이며 인프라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레이어 1 코인인데 카카오가 개발하고 투자한 카카오의 코인으로 이름을 날렸지만 이제는 카카오와 클레이튼 서로가 선을 그어서 카카오 코인이라고 부를 수 없는 코인입니다. 현재는 하락장에서 클레이튼의 내부 생태계에서는 운영 중단된 프로젝트들도 많으며 soft rug pull이라고 불리는 현상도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대중에 대한 클레이튼 여론이 좋지 않고 내부 생태계 lockup 자금도 하락장이 길어지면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클레이튼은 더 이상 뒤가 없는 상태라서 프로젝트를 위해 비장의 한 수인 RWA를 선택했는데 RWA는 STO보다 더 큰 개념이며 실물자산 개념입니다. 이런 RWA는 다양한 실물자산들을 토큰화시키는 기술이고 블록체인 안에 들어간 실물자산들을 RWA 토큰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부동산, 주식, 채권, 원자재 등 많은 종류의 자산들이 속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물자산 기반 토큰이라 만들어진 의미 없는 코인들보다 토큰 가치가 있다고 평가되며 RWA 기술로 인해서 실물 자산을 구매하기 위한 접근성이 기존보다 훨씬 낮아질 수 있는데 접근성이 좋아지고 시장의 유동성을 불어넣어 줍니다. 그래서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RWA를 주목하고 있고 블록체인이 좀 더 실용화되고 대중적인 기술이 되면 크게 빛을 볼 수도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되고 있는데 전통 금융권의 자산들이 DeFi 시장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게 해줄 수 있고 전통 금융권과 DeFi 시장을 연결하려는 움직임은 이미 암호화폐 업계는 물론이고 전통 금융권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RWA 프로젝트들이 클레이튼 내부에서 제대로 성공할 수 있다면 그 프로젝트는 killing DApp이 될 수 있으며 DeFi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비트클래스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비트클래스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비트클래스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